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하도 내가 누군지를 몰라서 허경영의 불가사의를 보고, 저거 불가사리 아닙니다. <laughs> 불가사리가 아니고 불가사의를 보고 깨달아라. 1, 그죠? 에서부터 10, 100, 천만, 억, 경. 이 경까지 돈을 번 사람 있을까? 지구상에 없죠? 기껏 벌으면 조까지는 벌 수 있는데 서울경자인 내 이름까지 돈을 번 사람은 없어. 세계에서. 그죠? 이 경을 넘어선 부자는 존재하지가 않아. 그러면은 이게 요까지 동그라미가 88개야. 알겠죠? 억조경 해자양 구간 정쟁어 강하나 불무까지가 88개인데 여기 쓴 숫자는 요거야, 요거. 불가사의. 요거는 88번째는 뭐죠? 무량대수. 그냥 무량수라고 하면 돼. 무량수. 그죠? 그러면은 이 항하사, 항하사라는 것은, 이 항하사라는 것은 뭘 말합니까? 항하사. 이거는 뭐죠? 항하사. 이거는 뭡니까? 항아라 불무. 이거는 아성지라고 그래요. 아성지. 항하사. 항하사의 모래 수가 엄청 많잖아. 항하강의 모래라는 거야. 항하사. <laughs> 이거는 아성지, 나유타, 나유타, 불가사의, 무량수. 내가 강조하기 위해서 요거만 이야기하는데 왜 여기까지 아니냐? 여기까지는 사진법으로 가요. 이 숫자가 이게 다른 말로 바꾸면 불가사의라는 숫자야. 80 동그라미가 1에서 동그라미가 80개니까 불가사의죠? 아니, 엄청 많은 숫자야. 억조경, 해자양, 구간정제가, 강하라, 불. 그까지 오면 어마어마한 숫자야. 그런데 이 숫자면은 사람으로 치면 수많은 사람이야. 우리 세포수가 200, 100조가 안 되니까 계산하면 이게 몇 명이야? 엄청 많은 사람이야. <laughs> 100조씩 사람 하나의 세포수로 따져도 어마어마한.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뭐 몇 억을 번다. 일반 사람은 조까지는 안 가거든. 이 억에서 끝나는데 이 억자를 잘 봐요. 사람의 마음이 바로 서 있는 날까지 주는 거다. 이게 마음심자야. 사람의 마음이 바로 서 있는 날까지만 주는 거야. 그러니까 억을 조언하면은 대부분 사람은 그 다음날 가보면 한 100만 원 쓰고 억이 안 돼버려. 갑자기 억이 생긴 사람은 가보면 그 다음날 가보면 소주 한 잔 먹고 억자에서 줄어들어 가지고 9,999만 원 뭐 요 정도 될 수도 있고, 주로 돈 100만 원어치를 어디서 닦았어. 그게 일반인들의 생각이야. 사람의 마음이 바로 안 선 사람은 억을 지니고 있을 수가 없어. 80만 원짜리 월세, 5천만 원짜리 전세, 뭐 이런 식으로 살지 절대 억 단위를 넘어선 사람은 사람이 된 사람들이야. 돈을 1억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사람이 그래도 저축하면서 살아온 사람이라야 억을 만질 수 있는 거야. 이거 직장, 대학 나와서 직장 들어가서 열심히 다녀봐야 억을 모으는 시간까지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냥 한 달 월급에서 100만 원씩을 저축한다. 어려운 일이에요. 초봉이 얼마 안 되거든. 200, 300만 원 된다 하더라도 그걸 뛰어다니고 왔다 갔다, 뭐 위에 간부들 결혼식 있다, 뭐 자기 위에 과장님이 뭐 결혼식, 이거요 그냥 월급이 자꾸 나가는 거야. 그래서 한 달 되면은 월급 받은 그 다음날 카드 값 나오고 나면 돈이 차비가 없어. 회사 갈 차비가. 이런 사람 많이 있죠? 그 마이너스 통장이야. 그런데 여러분들이 주택에 대한 이자도 내고 있어. 사채 이자도 내고 있는 사람이 있어. 사업하는 사람은, 병원하는 사람은 병원 기계에 대한 이자가 나가는 사람이 있어. 월급쟁이 의사도 있지만 병원 기계에 이자가 나가고 집세가 나가고 애들 월급이 나가니까 의사가 감당이 안 돼. 뭐 의료보험에 청구해가지고 돈 몇 푼 나오는 거 가지고 이건 내고 저것 떼고 포 떼고 장 떼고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다 각종 소송도 있어요. 재판도 있어요. 변호사비도 줘야 돼. 뭐 이게 병원하는 사람은 사람대로 뭐 그냥 전부 어려운 거야. 또 좀 있으면 세금이 나와. <laughs> 그렇겠죠? 그러니까 남의 살림을 보고 우리는 저 사람이 행복할 거야 착각하지 말아요. 잘 나가는 사람도 어마어마한 고민이 많은 거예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숫자에 미쳐버린 사람은 인생의 행복을 얻을 수 있나? 얻을 수가 없어. 그리고 숫자에 미친 사람은 부자 된 사람이 없어. 그냥 열심히 일하다 보면 부자가 되지, 돈 벌겠다고 열심히 해가 부자 된 사람은 없어요. 에? 에. 돈에 목적을 둔 사람 치고 부자 된 사람들이 거의 없어. 우린 우리 아시아에서 부자 손정의 같은 사람도 간암이 걸려서 병원에서 사망 선고가 났어. 30몇 살 때. 그래서 산속에 할 수 없이 병원에서 책을 봤는데 병원에서 원하는 것에 반대로 해라, 이 책을 읽은 거야. <laughs> 그래 병원을 걸어 나와 자기가 간암 말기인데 걸어 나와가지고 그 책 본 대로 병원에서 하라는 거에 반대. 그 의사가 조제해주는 그 뭐 그런 거 전부 반대로 한 거야. 그러나 그 사람 그 책대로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해가지고 살아나왔어요. 살아나와서 재벌이 됐는데, 그러니까 어떤 특별한 걸로 해서 그 사람이 부자 되려고 맘먹은 적이 없어. 죽다가 살아나니까 힘든 게 하나도 없고 안 되는 게 없는 거야. 죽다가 살아니까 어머 뭐 지난번 나는 죽은 목숨인데 뭐 아니 이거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하나도 애착이 안 가고 그냥 부자가 되는 거야. 뭐 하는 것마다 승승장구. 죽은 시체가 돼야 되는데 왜 그랬냐? 책 한 권 때문에. 우연히 병실에 앉아서 본 책. 물론 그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책이 손자병법이야. 손자병법을 제일 공부를 많이 했는데 그 다음에 주역 이런 걸 앉아서 일본에 있으니까 한문을 많이 알잖아. 그런 책을 쭉 받아가 병원에서 하라는 거에 반대만 해라. 그러면 간암을 이긴다. 뭐 이래가지고 기어 나와가지고 하다가 살았어. 알겠죠? 그 손정의가 이런 숫자에 추구했을까? 안 해요. 돈에 대해서 이미 죽다가 살은 사람이기 때문에 돈에 대한 애착 없어. 근데 왜 그렇게 부자가 됐을까? 거기에 그걸 넘어섰다니까. 알겠죠? 그래서 뭐는 뭐하고 더한다고?
궁적통. 아주 궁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통해버려. 궁적통이야. 그러니까 손정의가 그렇게 목숨을 포기할 단계에서 살아났다. 그러니까 사업은 식은 죽 먹기야. 그리고 사업을 해도 자기 돈 가지고 가서 호강하고 다니질 않아. 그냥 수도하는 사람이나 비슷해. 생활도 검사하고. 그렇잖아, 그지?